아, 근데 진짜 목욕탕 한번 가보고 싶다. 몸에 피로가 요즘 너무 많아요 지금. 응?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싶긴 해 진짜로. 보고만 있지 마시고 그 마사지 좀 해주시죠. 응. 기다려봐요. 자, 마사지 좀 해보세요 빨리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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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 좀 해보세요. 결림이 심해가지고 좀 빨리 좀. 여기 여기 여기. 결림이 심하단 말이야 요즘. 요즘 맨날 의자에 앉아만 있고. <laughs> 도입부 아니라고 이 사람아. 안 할 거예요? 흠. 빨리 등이나 주물주물 하세요. 근데 진짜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싶긴 해. 한 번도 받아본 적은 없어가지고.
해드리고 싶은데 타면 모니터가 박살나서요.
그게 중요해요. 일단 해보는 게 어때요? 응? 자, 일단 한번 해보고 생각해보는 게 어때요?